예, 자, 저희 이제 삼 점 일 테스팅의 일반적인 원리라고 하는 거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그 원리가 일곱 가지가 있어요. 어, 조금 전에 한 얘기랑 좀 비스무리하긴 한데 저희가 다시 한번 보시면 일단 원리 첫 번째는 테스팅은 결함이 존재함을 밝히는 거예요. 아, 테스팅에서는 어쨌건 이 시스템 안에 결함이 있어 라고 하는 걸 이제 밝혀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그 결함을 찾아내고 싶은 게 일단 첫 번째 원리고요. 자, 두 번째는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 어, 완벽한 테스팅은 없어요. 그러니까 테스팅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최대한 하려고 이제 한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리는 어, 개발 초기부터 테스팅을 시작을 해야 된다는 게 이제 그 세 번째 원리예요. 세 번째 원리로는 개발 초기부터 테스팅을 시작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laughs> 되게 중요한 건데, 결함은 보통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고가 나는 데서 보통 사고가 나요. 그래서 그 어떤 특정한 모듈이나 이런 애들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걔네들 위주로 해결을 하면 이제, 어, 많은 문제들을 이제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함은 집중되어 있다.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원리로는 살, 살충제 파라독스라고 해가지고요. 이게 뭐냐면, 이 뒤에 다시 설명이 나오겠지만, 그 테스팅을 하잖아요. 근데 거의 유사한, 유사한 테스트 케이스로 테스팅을 하다 보면 초반엔 잘 잡히는데 나중에는 잘 안 잡혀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면역력이 생기면, 어쨌건 테스팅 쪽에서도 면역력이 생기면 그 비스무리한 애 가지고는 못 잡습니다. 그래서 얘네들 계속 갱신해주면서, 어, 새로운 방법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게 살충제 파라독스라는 거고요. 그 다음 테스팅은 정황에 의존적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테스팅은 정황에 의존적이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어, 적절한 테스팅을 써야 된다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되게 재밌는 얘기인데 오류 부재의 궤변이라는 게 있어요. 오류 부재의 궤변. 그래서 오류가 없지만 아, 이게 상황이 잘못되어 있으면 뭐 전혀 이건 의미 없는 거야 뭐 이런 뜻인데, 요 좀 이따가 저희가 실예를 보시면 이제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리 일곱 가지, 어, 요것들을 저희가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좀 볼게요. 자, 첫 번째 원리는 그 테스팅은 결함이 존재함을 밝히는 활동이다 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희의 최대 목표는 잠재적으로 존재하는 결함을 줄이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결함이 자꾸 나타나게 해가지고 그 결함을 없애는 게 우리의 최대 목표인데, 중요한 거는 내가 testing을 많이 하고 coverage를 높였다고 해서 모든 결함이 해결됐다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이게 증명이 되진 않습니다. 많이 줄일 수 있다고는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쨌건 어, 기본적으로 testing은 결함이 있다라는 걸 이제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testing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완벽한 testing은 불가능해요. 이유는 어, 한 프로그램 내에도 내부 조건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들어올 수 있는 경우의 수하고 값의 범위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모든 경우를 다 체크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보통 입력이 가질 수 있는 모든 값의 조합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다 체크하지 못합니다. 보통은 경계값이라고 해서 뭐 일부의 값을 하긴 하는데 뭐 돌리다 보면 중간에 이상한 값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수 범위를 하는데 영 들어가서 안 되는 경우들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꼭 경계값만 확인한다고 모든 걸 다 체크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벤트라는 게 발생할 때도 이벤트가 뭐 몇 가지가 있을 수는 있지만 어, 이벤트가 발생할 때 발생한 순서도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뭐 이거에 대한 조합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모든 이벤트를 다 체크할 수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위험도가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중요한 얘기가 무조건 이런 것들에 대한 testing은 리스크에 따라서 합니다. 리스크에 따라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강도에 따라서 어, 리스크가 높은 애들 먼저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 완벽하게는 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리 세 번째는 testing은 개발 초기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개발 초기부터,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부터 문서부터 같이 하는 거죠. 자, 그래서 개발의 시작과 동시에 테스트를 계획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게 필요하고요. 요구사항 분석서와 설계서 <clears throat> 이런 식의 개발 산출물이 나오면 이걸 분석한 다음에 테스트 케이스를 도출하는 거예요. 자, 우리 다시 계속 얘기가 나오겠지만 이런 요구사항 분석서나 설계서 이런 애들이 어, 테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의 제일 기초 문서예요. 그래서 test basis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이제 준비가 되면 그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테스트 케이스들을 이제 만들면서 테스트를 하나씩 해 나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원리 네 번째는, 원리의 네 번째는 결함은 일반적으로 집중되어 있어요. 결함이 집중되어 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대다수의 결함들은 어, 소수의 특정 모듈에 집중되어 있어요. 어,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대부분의 모듈을 쪼갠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이 프로그램 하는데 모듈을 왜 만들죠? 여러분? 여러분 프로그램 하는데 함수 왜 만들어요?
함수 만드는 게 뭐냐면 함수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이름을 주고요. 그죠? 역할을 주고 그 다음에 거기 안으로 어떻게 해요? 코드를 모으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만약 오류가 발생해도 어떻게 해요? 그 코드 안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거죠. 그 블럭 안에서. 그래서 뭘 할 수가 있냐면 그 오류나 이런 것들을 독립적으로 이렇게 떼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거기에 대놓고 집중적으로 뭘 해요? 뭔가 개선을 하거나 막 이런단 말이에요. 어떤 기능에 대한 향상을 할 때도 어때요? 모듈 단위로 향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떻게 해요? 프로그램을 이제 모듈화를 많이 만드는데, 근데 이게 만드는 이 모듈들이, 모듈들이 어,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듯이 결함의 집중은 운영상의 장애를 이제 초래할 건데, 일반적으로 어느 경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냐면 그 모듈의 구조가 되게 복잡해요. 말도 안 되게 막 복잡한 프로그램이 짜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때요? 코드를 만드는 경우도 실수가 있고요. 코드를 읽는 경우도 실수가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 다른 모듈과 다량의 상호작용을 하는 모듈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건 특정한 모듈이 계속 뭔가 호출이 되거나 막 이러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특정 모듈이 너무 개발 난이도가 높아요. 혹은 정말 최신 기술을 써야 돼요. 자, 제가 그 스프링 시간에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렸는데, 요즘에 자바 할 때 스트림 이런 거 쓰잖아요. 람다하고 스트림 섞어서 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처음 보잖아요. 그러면 그거 제대로 못 쓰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어, 그러면 거기서 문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들이 생기겠죠. 그죠? 근데 그런 모듈이 너무 길어졌어 또. 근데 그걸 또 아주 자주 써요. 그러면 어때요? 거기에서 자꾸 사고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가 너무 큰 모듈. 그러니까 한 프로그램이 너무 커지면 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저희가 가능한 한 기능별로 자꾸 쪼개는 거죠. 그래서 크기가 너무 크다 보면 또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험이 미흡한 팀에서 개발하는 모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통신 모듈을 하는데, 아니 뭐 프로토콜 개발하는데 진짜 처음 완전 신빙이 와가지고 뭔가 한다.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 위험성 많죠. 그죠? 여러분이 어디 가서 갑자기 통신 모듈 개발해야 돼 라고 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위험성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못 믿잖아요. 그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듯이 새롭게 개발한 모듈들도 어때요? 위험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를 갱신하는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아예 없던 갑자기 뭐 나는 뭐 시리얼만 했는데 갑자기 와이파이 모듈을 개발해라 이러면 그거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럼 이제 뭐 아무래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경우, 그런 특정한 경우에 어때요? 어, 저희는 이제 결함이 집중될 수 있어요. 자, 저희가 함수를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그냥 예전에 썼던 믿을 수 있는 기능을 어떻게 해요? 다시 불러서 쓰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함수를 많이 쓰는데 하다 보면 저희가 새로 개발을 해야 될 거고 개발이 되다 보면 그곳에서 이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충분히 그게 테스팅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얘는 안정화가 된 거고 그 다음부터는 어때요? 얘는 신경 안 쓰고 다른 애들, 새로 개발한 애들만 이제 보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원리 다섯 번째를 봤더니 살충제 패러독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얘는 동일한 테스트 케이스로 동일한 테스트를 반복하면 결함이 이제 점점 점점 찾아지기 어려워져요. 자, 더 많은 결함을 찾기 위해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정기적으로 리뷰하고 개선하는 일을 하셔야 이 살충제 패러독스에 빠지지 않고 계속 적절하게 테스팅을 잘 하실 수 있답니다. 자, 원리 여섯 번째는 테스팅은 정황에 의존적이래요. 어, 테스팅은 정황이라고 하는 그 내 지금 상태 있죠? 상태하고 도메인에 따라 다르게 진행이 돼요. 자, 모든 테스트에 적용돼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여기 보듯이 보통 저희가 이제 어떤 특정 상황에 맞춰서 자꾸 이루어지면 자꾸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표준을 따라야 되는데 보통은 모든 테스트에서는 테스트에 있어서 프로젝트 기획, 그 기획에 맞춰서 해야 되고요. 네, 표준적인 기법이 적용이 돼야 돼요. 표준에 맞춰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테스팅하는 환경도 독립적인 환경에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테스팅만 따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환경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효율적, 효과적으로 테스트 팀도 조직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reporting도 어, 계속 내셔야 어, 어떠냐면 어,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상황에 맞춰서 테스팅이 되다 안 되다 하는 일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표준 따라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독립적으로 테스팅 환경이 구축돼야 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일곱 번째에 보시면 이제 오류 부재의 궤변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 잘 보시면 개발된 소프트웨어가 소프트웨어가 개발됐어요. 근데 사용자의 요구 수준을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개발을 했는데 개발이 잘못됐어. 만들어지긴 했는데 잘못 만든 경우예요. 그럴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뭐 예를 들면 클릭으로 하고 싶었는데 만들기를 얘가 잘못 만들어 더블 클릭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뭐 아니면 아예 다른 기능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어쨌건 사용자의 요구 수준이 만족이 안 되는 제품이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제품 안에 그 제품 안에 있는 버그를 수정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잘못 만들어진 제품을 잘 고쳐보나 잘못 만든 제품에 오류가 있으나 아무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왜요? 근본적으로 이건 잘못 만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잘못 만든 제품에 오류가 없다라는 게 내가 잘한 거냐라고 하면 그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해야 돼요? 제대로 된 제품이 제대로 된 명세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하고 제대로 된 경우에 뭘 해야 돼요? 오류가 있다면 그걸 잡으셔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 잘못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백날 잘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죠. 쓸데없는 짓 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뭘 해야 되냐면 사용자 요구 수준은 그리고 사용자 요구사항을 체크하면서 여러분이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는 요 일곱 가지 아, 테스팅에 있어서의 이 일곱 가지 원칙을 지켜가면서 여러분이 테스팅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마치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테스트 프로세스의 기초로 해서 테스트 계획부터 해가지고요. 어, 테스트를 어, 종료하고 그 종료하는, 종료하면서 하는 활동까지를 저희가 한번 쭉 볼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앞으로 진행할 테스트가 어떤 단계를 이룬다라는 걸 배울 건데, 요거는 저희가 다음 주에 진행을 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